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오래묵은 묵은둥이 다육이들 관리해 준 거랑 그리고 어제 신입 다육이 예쁜 화분에 심어주고 자리 배치해 준 그런 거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이제 가을 베란다 다육이 여름 동안 힘들었던 다육이들 요렇게 관찰하면서 정비를 해주고 그리고 또 분갈이 할 아이가 있는지 체크도 하면서 그렇게 어, 관찰하던 중에 어, 제 베란다에 오래 묵은 다육이들이 있죠. 어, 십육 년 된, 어, 제가, 어, 초보 때부터 키워왔던 그런 다육이들, 어, 이제 폭염이 계속되는 그런 여름을 몇 번 지내고 나니까 다육이들이, 오래 묵은 다육이들이 조금, 어, 물 반응도 조금 흐릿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어, 물을 먹고 나서 오랫동안 또 유지를 못하고 금방 조금 말랑거리는 그런 현상도 있고 해서 이참에 다육이들 정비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리고 또 오래 묵은 다육이들이 목대가 계속 길어 나오니까 어, 자꾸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그런 거예요. 예, 제가 얼마 전에 연봉을, 어, 제가 적심을 하겠다고 그렇게, 어, 말씀드렸는데, 어, 또 안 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어, 요 아이 상태를 보니까 한 목대가 그렇게 긴 중에 중간 목대에서 살짝 요렇게 가늘어진 부분도 있고 해서 너무 또 이렇게 길어지면은 또 다육이들이 또 조금, 어, 약해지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 다육이가, 어, 저번에 심었을 때에는 깊숙하게 그냥 심어 주었는데 한번 적심을 하고 또 자리 차지도 조금 줄이고 해서 요렇게 적심을, 예, 적심을 처음에 이렇게 짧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 적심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요렇게 돼버렸네요. 예, 뭐 어차피 적심할 거 조금 요렇게 해서 연봉은 조금 잘 자라잖아요. 예, 웃자라지 않게 키우기 위해서 물도 아끼고 그렇게 하는데도 목대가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예, 그래서 댕강해서, 어, 제가 또 댕강을 해준 이유가, 어, 목대에 이 잔뿌리, 예, 생생한 뿌리가 굉장히 공중뿌리가 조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런 상태에서 적심을 하고 심으면은 아무래도 새 뿌리 받는 과정이, 어, 쉽다 싶어서 제가 요번에 요렇게, 어, 적심을 하고 요렇게 짧게 요렇게 해줬더니 또 뭐, 어, 또 새로운 기분은 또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연봉을 요렇게 해주고, 어, 제가 목대 긴 아이가 여기 백봉, 예, 백봉 일 두가 있고 이 두가 있었잖아요. 어, 일 두 요 아이는 물을 주면은, 어, 한참 동안 물 달라 소리 안 하는데 이 두가 있었잖아요. 이 두가 금방 물 달라 그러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뿌리 확인해 보고 했더니, 어, 한 줄기가, 어, 중간에 살짝 고사됐는 그런, 어, 요 아이가 조금, 어, 사실 작년에도 조금 안 좋긴 했는데, 어, 그대로 제가 버티면은 또 살아나겠지 싶어서 작년 여름에도 그대로 했는데, 어, 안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간 줄기가 영 안 좋아서 댕강해서 요 아이는, 어, 목대 잘라 보니까, 어, 이 목대 색이 조금, 어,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많이 댕강댕강 하는 바람에 요렇게 짧아졌답니다. 예, 그리고 또 백봉이 색감을 예쁘게 물들이면은 정말 예쁜 아이죠. 예, 그래서 요렇게, 어, 소분에 심어서 예쁜 색감을 일두 일두씩 요렇게, 어, 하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제가, 어, 요 아이도 굉장히 오래됐었거든요. 어, 제가 우리 집에 데리고 올 때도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였는데, 어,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라서 요렇게 오래 묵은 아이들은 목대가 아무래도 나무처럼 그렇게 목질화 되긴 하지만, 어, 이렇게 힘든 여름을 견디다 보면은 조금 목대 쪽이 이상이 생기더라고요. 작년, 작년에 조금 안 좋은 거 발견했는데 겨우 그냥 분갈이 해주고 버텼는데 안 되겠어서 요렇게 예, 댕강해서 저렇게 일두씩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하던 차 또 제 베란다에 십육 년 된 멀로가 아주 목대가 요렇게 길게 있었잖아요. 예, 요 자리에서 사각 화분에 있었는데, 어, 요 아이도 생전에 공중뿌리가 거의 안 보여줬는데, 그리고 요 아이도, 어, 조금 여름 지나고부터 물 반응은, 어, 그런대로 괜찮은데, 어, 저기 백봉 이두처럼 이 빨리 아래쪽이 말랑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어, 제가 뿌리 확인해서, 어, 뿌리를 보니까 뿌리가 전체적으로 조금, 어, 그렇게 많이 안 좋은 거는 아닌데, 어, 조금 이 댕강해 볼 필요가 있다 싶어서 제가 제가 댕강하고 요렇게, 그리고 또 목대 부분이 중간에 또 가늘어진 부분도 있고 조금 보기가 싫잖아요. 예, 그래서 이참에 댕강해서 요렇게 새 뿌리를 받고 있답니다. 예, 요렇게 제가 제 베란다에 오래 묵은 다육이들 중에 목질화 되어서 오래 줄기가 오래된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오랫동안 키우다 보니 그런 아이들이 많은데 여기 있는 청키, 청키 요 아이도 굉장히 지금 이 줄기가 목대가 길잖아요. 예, 그런데 또 요 아이도 댕강하려고 생각하니까 요 아이는 올 봄에 분갈이를 해준 상태고, 그리고 요 아이는 아주 돌처럼 짱짱하게 뭐 물 반응이 괜찮아서 또 뭐 안 좋을 때 그때 뭐 댕강하자 싶어서 요 청키는 그대로 두었답니다. 예, 요렇게 제가 어제 어, 오래 묵은 다육이들 중에 물을 한번 주었는데 오랫동안 버티지 못하고 빨리 말랑거린다거나, 예, 공중뿌리가 평소에는 없었는데 공중뿌리가 조금 많이 생긴다거나, 예, 그런 아이들 위주로 제가 가을 맞아서 요렇게 정, 그리고 또 상태가 안 좋을 때 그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다육이가 괜찮다 싶을 그때에 오히려 적심해서 해 놓으면은 오히려 건강하게 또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너무 안 좋은 상태에서 적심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어 사실 건강하지는 않더라고요. 예, 조금이라도 상태가 괜찮을 때, 예, 그렇게 어, 적심하고 새 뿌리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묵은둥이 다육이들 어, 적심하고 새 뿌리 받고, 예, 요렇게 또 자리도 배치해서 또 기분이 또 새롭더라고요. 예, 요렇게 목대 기울, 요렇게 높이 쳐 있던 아이가 요렇게 또 화분에 딱 붙으니까 또 새로운 기분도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다육이들은 화분을 어떻게 심어주는가에 따라서 어, 또 새로운 다육이가 들어왔는 것처럼 또 기분이 새롭죠. 예, 그런 어, 분위기를 만들어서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오래 묵은 다육이들 한 네, 서너 개 정도 그렇게 관리를 해 주었고, 어제 제가 신입 다육이들 어떤 화분에 심어 주었는지 한번 볼게요. 해왕을 제가 백설공주 화분에 심어 주려고 했잖아요. 예, 뒤쪽이 조금 한 개가 가지가 부러져 왔지만 어, 붙이려고 하다가 어, 아예 안 될 것 같아서 그 아이는 또 그냥 부질러, 분질러서 저기 콩분에 심어 놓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해왕이 요 백설공주 화분에 조금 작은 듯 하죠. 예, 작은 듯 해도 요 위에 해왕 얼굴이 조금 펑퍼짐하게 조금 퍼진 상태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오므릴 수도 있고 그런 상태에서, 그리고 뿌리가 원래 에오니움 뿌리는 그렇게 많이 이 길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 화분에 심어서 조금 달구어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요 화분에 예, 제가 백설공주 화분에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한번 여기 부러졌는데 뒤에 한번 볼게요.
부러졌는데 그 부러진 줄기 안쪽으로 저기 보면은 예, 저기 이 두가 한 삼 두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가 부러졌었죠. 예, 부러진 거 또 부러지고 난 다음에 저 안쪽에 보니까 삼 두가 보이지 않는 삼두가 더 있어서 어, 저 아이 부러진 거 저 자구들 세 개가 자라면은 또 가려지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요렇게 부러진 상태로 요렇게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키가 높아져서 요 자리에 또 놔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자리를 요쪽으로 옮겨 주었네요. 예, 원래는 백설공주 화분이 요, 요, 요 자리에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마리더금을 요 짝, 요쪽 자리에 있었는데 요 자리에 옮겨준 이유가 요 아이가 조금 화분이 물마름이 조금, 어, 더딘 예, 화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래쪽에 망이 있는 쪽으로 옮겨주면은 이 통풍이 더 잘 되어서 물마름이 조금 빠를 것 같아서 회복 중에 마리더금이 회복 중에 조금 더 괜찮아질 것 같아서 요 자리로 옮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해, 해왕을 백설공주 화분에 심어준 해왕을 요 자리에 옮겨 주었고, 그리고 또 멀로 삼두를 제가 요 화분에 심어 주었답니다. 예, 예쁜 파랑 사각 화분에 수예 화분인데 어, 여기 딱 동그란 화분에 심어 주려고 했는데 어, 수형이 조금 동그란 화분에 하니까 어, 조금 입장이 닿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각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니까 얼굴이 편안하게 요렇게 안착이 되어서 요 수예 화분에 요렇게 멀로를 심어 주어서 예, 여기 제가 신입 다육이 드리면 항상 요 자리에 잘 두는 이유가 여기가 제 명당 자리죠. 바람도 잘 들어오고 햇빛도 적당하게 예, 요 자리 신입 다육이들은 요 자리에서 어, 잘 달군답니다. 예, 그래서 멀로는 요 자리에 두고 저쪽에 어, 석영사두가 있었죠. 예, 석영사두는 저쪽 자리에 두었는데 조금 작은 화분이다 보니까 어, 자리가 또 요 자리에 맞겠더라고요. 예, 여기 첫 줄에, 예, 첫 줄에 여기에 어, 요 자리, 예, 요 자리에 딱 두니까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예, 여기 요 화분은 로즈 흑법사 심겨진 화분인데 어, 왜 빈 화분이 되었나 하면은 로즈 흑법사가 키가 많이 커져서 예, 요 화분으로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요, 여기 분갈이를 해 주었거든요. 예, 여기 요 화분에 분갈이를 해 주었는데 어, 지금 살아나고 있는 것 같죠. 예, 여기 요 자리에서 어, 예쁘게 더 얼굴도 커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로즈 흑법사 요 화분에 이제 빈자리가 남아, 빈 화분이 남아서 석영을 어제 어, 화분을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뿌리가 조금 묵은 아이인가 봐요. 뿌리가 이 굵은 뿌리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높이가 있는 화분에 심어야 되고, 그리고 또 얼굴 요것도 또 들어갈 그런 화분을 속속 넣어 보니까 아, 요 화분에 딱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석영은 요 화분에, 예, 요 화분은 노아 화분이죠. 예, 요, 예, 노아 화분. 예, 요 화분도 참, 어, 다육이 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노아 화분에 요렇게 석영사두를 심어 주었답니다. 어, 그리고 해왕 그 뒤에 부러진 아이는 어, 여기 심어 주었답니다. 요렇게. 어, 또 요렇게 일두가 요렇게 또 심겨지니까 또 그, 그런대로 괜찮죠. 예, 요 자리에서 새 뿌리 받아서 요 아이 쳐다보는 것도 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해왕을 요 작은 애플트리 화분인데 요 작은 요 호리병식으로 된 요 화분에 예목대로 크면은 예쁠 것 같죠. 예, 그래서 요 화분에 일두로 심어주고, 예, 그렇게 어제 분갈이 해주고, 어, 또 물 줄 아이는 또 물을 주고, 저는 이 분체 배송 안 되고 휴지에 말아서 오는 아이들 중에 뿌리가 많이 말랐는 아이가 있으면은 분갈이하고 바로 조금 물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물 줄 아이는 물 주고, 예, 또 조금 며칠 있다 줄 아이는 또 며칠 있다 주고, 예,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해왕 요 아이는 제가 어, 물을 바로 주었답니다. 예, 굉장히 잎장이 또 시들어, 시들게 왔고, 그리고 또, 어, 부러져서 왔긴 했지만은 뿌리가 굉장히 말라 있고 해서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하고 바로 물을 주었고, 물로 요 아이도 굉장히 또 뿌리가 말라 있고 잎장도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하고 바로 물을 주었네요. 예, 요렇게 이제 신입 다육이들 자리 배치도 해주고, 가을에 예쁜 다육이 요렇게 들여서 중간중간 조금 풍성한 요런 아이들이 하나씩 끼어 있으니까 굉장히, 어, 다육이들이 더 예뻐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조금 여름에 힘들었던 아이들 헤라처럼 또 요렇게 안 좋은 아이들 댕강댕강해서 또 새뿌리 받고 그런 아이들도 많지만은 또 요렇게 새로 들인 아이들이 또 화려하게 그렇게 또 비추고 있으니까 훨씬 베란다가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요 새 뿌리 받는 아이들도 지금, 어, 물을 헛개리가, 어, 새 뿌리가 공중뿌리도 조금 있었지만은 새 뿌리도 조금 나는지 물을 먹었는지 요렇게 초록초록해졌죠. 예, 처음에는 굉장히 말랐었거든요. 예, 그래서 새 뿌리가 잘 나는 것 같고, 여기 시트리나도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기 핑크 마녀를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준 게, 어, 처서 지나고 물을 챙겨 주었는데, 어, 굉장히 말라 있고 잎장이 또 많이 말랑거려서 요즘 에오니움들이 잠을 깨잖아요. 예, 잠을 깨서 물을 달라고 하는 아이는 조금 물을 챙겨 주어야 잎장이 조금 커질 것 같아서 여름 동안에 굉장히 얼굴이 작아졌죠. 예, 그래서 핑크 마녀를 오늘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어제까지만 해도 또 비도 많이 오고 또, 어, 그러더니 이 비가 많이 필요 없는 비가 지금 요즘 많이 오고 있으니까, 어, 제가 사는 대구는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거든요. 예, 뭘로 철화가 요렇게 자꾸 조금 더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베란다에 햇빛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서 어, 햇빛이 없는 날에는 바람이라도 통풍이라도 더 신경 써서 해주고 그렇게 해야, 어, 다육이들이 웃자람이 조금 없어질 것 같아요. 예, 뭘로 철화만 저렇게 조금 더 웃자라 있네요. 아무래도 철화들이, 어, 또 웃자랄 때는 굉장히 쑥쑥 자라거든요. 예, 제가 서비스로 받았는 예, 살루철화, 살루철화 요 아이도 굉장히 웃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창가 쪽에 여기 두면서 많이 조금 말리려고 제가 요 자리에 두었거든요. 예, 요렇게 철화가 급, 마-, 완전 폭풍 성장하면서 웃자라려고 할 때, 어, 너무 또 물을 안 주면서 키우면은 또 조금 건강하지 않으니까 그런 아이들은 창가 쪽에 조금 놔두면은 아무래도 물 주는 주기를 더 늦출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살루철화를 물을 완전 제가 많이, 어, 아꼈다가 주려고 창가 쪽에 요렇게 놔두었답니다. 예, 요렇게 어, 신입 다육이들 흑사금은 어, 정말 예쁘게 잘 지내고 있죠. 예, 흑사금은 어, 실물로 보면은 훨씬 더 어, 진하게 물들, 물들었거든요. 예, 영상에는 조금 더 연하게 보이는데 실물은 훨씬 조금 더 진한, 예, 주황빛으로 어, 진한 살구빛 있죠. 예, 그런 색으로 물들었고, 메두사금도 예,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죠. 예, 메두사금도 요렇게 계속 햇빛을 받으면서 요 얼굴이 자꾸 어, 조금 더 잎장이 길어지려고 해서 제가 요 아이 집중으로 햇빛을 받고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신경을 썼더니 잎장이 조금 길어지는 게 어, 스톱됐네요. 예, 요렇게 다육이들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햇빛을 더 많이 받아야 되는 아이는 요쪽 자리에 햇빛이 지나가면은 또 햇빛 있는 자리에 더 한두 시간 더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또 옮겼다가, 예, 그런 관리를 해주니까, 어, 조금 저렇게 잎장이, 어, 길어지는 게 스톱 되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베란다에는 햇빛과 바람이 부족하니까 어, 무난하게 잘 자라고 있는 다육이는 또 그대로 놔두면 되지만 눈으로 육안으로 그런 게 보이는 다육이는 집중 관리를 조금 해주면 훨씬 낫죠. 예, 그렇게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매금장미 요 아이도 이제 조금 이 여기 생장점 속입장이 요렇게 연두연두 하면서 요렇게 처음에는 요 아이가 우리 집에 왔을 때 물을 줘도 어, 별 반응이 없더라고요. 예, 지금 이제 어, 계속 날씨가 어, 선선해지고 하니까 여기 중간 잎장이 요렇게 연두빛으로 요렇게 어, 표시를 조금 내네요. 예, 처음에 요 아이만 조금 어, 반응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조금 반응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오늘 신입 다육이 배치도 해주고 오래 묵은 묵은둥이들 요렇게 멀로 요렇게 적심해서 요렇게 화분에 요렇게 딱 붙게 해주고, 예, 저쪽 어, 연봉도 어, 아주 목대 긴 아이 저렇게 댕강해서 아무래도 이 베란다가 너무 오래 묵은 줄기가 많은 아이가 있다 보면은 자리를 많이 차지하거든요. 예, 멘도사도 그렇죠. 예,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또 너무 목대가 길어지면은 조금 그렇게 여름 힘든 여름에는 조금 어, 힘들어하는 것도 어, 조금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어, 작년에는 요 이 비올라 센스를 제가 댕강했었죠. 예, 작년 여름 너무 말라, 마르게 해서 댕강해서 요렇게 해주었고, 올해는 요렇게 연봉을 요렇게 주저앉혔네요. 예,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가을 베란다 여름에 힘든, 아, 그리고 머니메이커금을 요 자리에 올려두었답니다. 올 봄에 어, 분갈이 해주고 여름을 날 수 있을까 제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기 삼 단 정리대 아래쪽에서 어, 여름을 또 건강하게 잘 보냈더라고요. 예, 그래서 머니메이커금을 요 윗자리에 두고 조금 이제 어, 색감도 조금 드릴까 싶어서 위쪽으로 요렇게 올려 놓았네요. 예, 머니메이커금 올봄에 분갈이를 잘 해주었죠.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어, 석영도 이제 자리 잡고 조금 신입 다육이들이 어, 하나씩 하나씩 끼어서 더 예쁘고 그렇게 어, 풍성해 보이고, 예, 그런 어, 가을 베란다를 한번 어, 더 예쁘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요렇게 오늘도 어, 신입 다육이 자리 배치도 해주면서, 예, 또 오래 묵은 다육이들 요렇게 어, 댕강댕강 했는 거 그런 소식도 한번 어, 드렸네요. 예, 어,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